큰일이야. 나 이제 끝났어. 어디 보자. 이 병 낯익은데. 아, 그 신맛 사탕이잖아. 맞아, 기억난다. 진짜 끔찍하게 셌지. 나 좀 도와줘. 정말 무서워. 이걸 어쩌라고. 아, 너 진짜 재수없다. 걸렸네. 자, 시작해볼까? 이거 하나도 안 어려워. 봐봐, 사탕들이 예쁘지? 크고 알록달록하잖아. 그냥 후딱 먹어버리면 끝이지 뭐. 어서 빨리 먹어보자. 우와, 문제야. 큰일 났는데? 이거 생각보다 너무 세. <laughs> 되게 셨어. 좀 나아진 것 같지만 뭐야. 와, 티아라, 너 틱톡 스타 되겠다. 질 웃지 마. 이제 네 차례야. 너도 감당해야 될 거야. 뭐, 벌써? 세상에, 이걸 다 어떻게 먹지? 아, 몰라. 일단 해보자. 안 돼. 정말 쉬어. 물 좀. 나 좀 도와줘. 물 좀 줘. 잠깐만. 여기 받아. 이제 좀 살 것 같아. 아, 나 좋은 생각이 났어. 사탕을 물에 녹이면 훨씬 쉬울 거야. 자, 이제 거의 다 됐어. 됐다. 끝이야. 아야, 머리에 맞았어. 으, 아프잖아. 야, 질, 사과 안 할 거야? 미안해. 어디까지 했더라? 아, 사탕 더 잘 녹게 저어야겠다. 다 됐어. 좋아, 이제 내 차례다. 간다. 조금 남았어. 후, 다 먹었어. 나 진짜 잘했지? 그래, 그래. 근데 너 지금 괜찮은 거야? 아니, 나 쓰러질 것 같아. 잡아줘. 이건 의사 불러야겠다. 질, 괜찮아? 자, 당황하지 말고 응급조치 들어간다. 금방 정신 차리게 도와줄게. 아니, 잠깐만. 응급조치까지는 필요 없어. 나 다 일어난 것 같아. 뭐야, 난 벌써 준비 다 했는데. 알았어. 그럼 이제 내 차례구나. 와, 사탕 진짜 많다. 이거 봐봐. 진짜 무섭게 생겼다. 이걸 정말 다 먹어야 되는 거야? 멜리사 진짜 안 됐다. 쉽지 않을 텐데. 노력해봐. 근데 얘 어디 갔어? 야, 너 거기서 뭐하니? 위에 사탕들이 기다리고 있잖아. 우리랑 같이 가자. 우리가 도와줄게. 걱정 마. 자, 입 벌려. 아, 걱정 마. 우리가 먹여줄게. 아, 그렇지. 조금 남았어. 와, 너 진짜 잘 먹는다. 어떻게 저렇게 많이 들어가냐? 벌써 다 먹은 거야? 진짜네? 통이 비었어. 이제 마지막 하나만 남았다. 멜리사, 사탕 받아. 좋아, 할 수 있어. 딱 하나 남았잖아. 나 이거 무조건 해낸다.
안 돼. 이제 곧 터질 것 같아. 우와, 끔찍해. 우와, 이건 거의 특수효과잖아. 이러다 눈 멀겠어. 그럴 때가 아니야. 뭔가 해야 해. 이 조명부터 꺼버리자. 어떻게 하지? 서둘러야 해. 그렇지. 됐어. 이 정도면 괜찮겠지? 휴, 이번엔 겨우 넘어갔다. 뭐야, 엄청 작아졌네. 우와, 완전 먹음직스러워. 뭐야? 우와, 대박이다. 근데 그게 뭐니? 뭐 어때? 자, 먹어보자. 이거 진짜 대박인데. 어디 봐. 입속으로 쑥. 완전 맛있어. 와, 진짜 최곤데? 진짜 진짜 맛있어. 냠냠냠냠. 뭐야? 벌써 끝이라고? 이 안에 뭔가 들어있겠지? 어디 보자. 와, 상어다. 완전 귀엽잖아. 멜리사, 이것 좀 봐. 상어가 신발을 신고 있어. 진짜 멋지네. 자, 이제 내 차례야. 어서 먹어봐야겠어. 우와, 맛있겠는데. 역시, 맛있어. 진짜 진짜 맛있어. 나 이거 마음에 들어. 어? 뭐야? 나도 한 입만 주면 안 돼? 안 돼. 그럼 장난감이랑 바꾸자. 싫어. 조금만 더 짜내볼까? 맛있는데? 하, 그래. 나도 방법이 다 있지. 여기에다 붙이고. <laughs> 후후후. 맛있는데. 어? 뭐 하는 거야? 이건 아니지. 좋아, 이번엔 네가 당할 차례야. 재밌겠다. 어라? 뭐야? 물고기? 오, 징그러워. 왜 이런 게 여기서 나와? 너희 진짜 재밌게 논다. <laughs> 아직도 끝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, 이제 네 차례다. 시작해. 알겠어. 드디어 내 차례. 해보자. 한번 힘을 줘서 짜내볼까? 우와, 맛있는데? 더, 더. 조금만 더.
조금 더. 조금 더. 한 번 더. 뭐야? 빨리 나와라. 왜 이렇게 안 되지? 맞아. 초콜릿 분수를 만드는 게 좋겠어. 여기에 부어서 이제 먹어보자. 맛있다. 어때, 얘들아? 좋은 생각 났어. 우리도 해도 돼? 그래, 이리 줘봐. 자, 받아. 뭐야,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되고 있어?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안 돼. 오, 안 돼. 오, 나한테도 다 쏟아졌어. 이건 아니지. 오, 나한텐 너무 작은 양이야. 우와, 섭섭해. 난 진짜 맛있겠다. 적당한 양이네. 우와, 여기에 있는 거 진짜 많다. 만세. 난 진짜 만족, 만족, 대만족이야. 오호. 근데 너 거 제일 적은 거 아니야? <laughs> 어머, 귀여운 쿠키다. 먹어볼까? 맛있는데. 자, 돌돌 말아서 계속해서 먹어봐야겠어. 정말 귀엽게 생겼군. 맛도 최고야. 계속 먹어보자. 어떠니? 재밌는 시간. 왜 이게 나한테 온 거야? 하하하, 미안. 내가 도와줄게. 다 됐어. 휴, 그래, 알았어. 이번엔 나야. 젓가락으로 하긴 좀 불편하네. 집었어. 안 돼. 던져버리는 게 낫겠어. 어라, 이게 뭐야? 뭐야, 내 코에 붙었잖아. 내가 고칠게. 미안해. 조심조심. 좋았어. 그럼 손으로 먹어보자. 우와, 진짜 맛있다. 그리고 편해. 아예 두 손으로 본격적으로 먹어야겠어. 더 많이, 더 많이. 오, 정말 맛있는데 대단해. 나 더 먹고 싶어. 얘들아, 내 수염 좀 봐. <laughs> 재밌지? 뭐야, 나랑 닮았다고? 어, 맞네. 잡았다. 이리 와. 아니에요. 이것 좀 봐요. 이건 그냥 면이라고요. 그렇군. 알겠어. 그럼 가야겠구나. 미안하다. 휴, 살았다. 자, 간다. 거대한 젓가락으로.
한번 떠서 먹어야겠다. 으, 실수했네. 하하하, 너 진짜 웃긴다. 아, 진짜 너희들 나한텐 슈퍼 장갑 있다고. 자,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. 오, 정말 끝내주게 맛있어. 멈출 수 없는 맛이야. 오, 이 장갑 완전 편한데? 후, 다 먹었어. 오, 쟤 배 좀 봐. 정말 대단하다. 우리도 맛있는 거 좀 먹을 수 없을까? 안 돼? 계속하자. 뭐야? 아, 넘어진다. 어, 넘어졌어. 이제 우리가 이걸 먹을 수 있겠어. 얼른 시작하자. 우와, 역시 정말 대단하네. 배고팠는데 잘 됐다. 야, 너희 뭐 하는 거야? 내 간식을 왜 너희들이 다 먹어? 미안해. 넌 거기 계속 누워있어. 잘 쉬어. 우린 계속 먹을게. 우와, 만족이야. 야, 나한테 돌려줘. 정말 왜 이래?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다음 영상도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. 또 만나요.